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정말 영주에 살다 보니까 기상천외한 일이 벌어집니다. 지금 전국에 240여 개의 지방자치단체가 있습니다만은 그 240여 개의 지방자치단체는 그 지방자치단체 안에 있는 지역 언론들이 그 시군구청 안에 기자실이라고 마련해가지고 거기에 뭐 와가지고 취재거리도 찾아보고 또 공무원들하고 대면할 기회가 있다 그러면은 그 자리를 빌어서 대면하고 이래는 공간인데, 영주에는 그렇게 여럿이 쓰라는 그 공간을 몇 사람이 점유해가지고 아주 자기 자리 그치? 예? 자기 자리 같이 쓰고 있다 이거야. 이게 아마 언제부터 있었던 얘기인데 아직도 이게 시정이 안 됐는가 봐. 아니, 뭐가 이렇게 자기 자리가 있나요? 아니, 시청이 왜 개인의 그 행사해야 돼? 이보다 또 더 어마무시한 일이 일어났어요. 영주시청의 한 해 예산이 언론 홍보하라는 그런 예산이 8억 5천만 원인데 한 언론사가 1억 3,600만 원을 가져갔어. 에? <laughs> 아니, 이렇게 집행했다는 게 이게 공무원들이 정신이 있는 거야, 이게? 아니, 뭐 어떤 회사인데 이렇게 가져가? 어? 이게 어디 뭐 이게 영주시장 이게 뭐 자기 개인 쌈짓돈입니까? 개인 사비를 줬어요? 예산의 공평성이라는 게 있지. 그래서 지금 오늘 제가 제목을 달았는 거는 특정 언론사의 홍보비 몰아준 영주시다 이렇게 정하고, 그 다음에 보면은 이 내용이 어떻게 발각이 됐노 하면은 영주시의회 우충무 시의원이 행정사무감사를 하는 도중에 특정 언론사에다가 언론 홍보비 1년 예산 8억 5천만 원 중에 1억 3,600만 원이 지급된 사실을 지금 적시해 놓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 이 감사 어떻게 흘러가는가 봅시다. 어? 아니, 나도 이 공직에도 있었지만은 나는 이런 경우는 정말 처음 봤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사실들이 궁금하다. 내가 받는 게 진짜 내가 하는 거에 비해서 적다. 이런 생각을 하던 사람들이 이 내용을 보고 붕괴하는 거야. 진짜 붕괴하는 거야. 그리고 이 집행에 있는 영주시장 이하 공무원들도 진짜 사람을 사람으로 취급하고 있다우 집행을 했는지 몰라. 어떤 놈은 1억 3,600 가지고 가는데 어떤 사람은 50만 원, 50만 원 가지고 간 사람도 있대. 나는 50만 원은 벗어났지만은 그래도 코딱지만큼 받았지. 응? 아니, 사람 평가를 뭘 하는 거야? 뭘 가지고 이런 무슨 기준으로 이런 집행을 하고 있어? 박남서 시장 이거 분명히 이거 밝혀야 돼요. 오늘 제가 이 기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영주시 우충무 의원 특정 언론에 8억 5천만 원 예산 중에서 1억 3,600만 원을 지급하는 이 내용을 지적을 했어요. 정말 이것도 아마 이 정도 된다 그러면은 보통 게임이 아닙니다. 이거 정말 거의 목숨 걸고 지적했는 거예요. 이거 지금 한두에 이런 일이 있었을까? 그 전에 끝까지 좀 까봐야 돼 이제. 예? 이거 뭐로 저거 정보공개 청구해가지고 이거 한번 들춰봐야 돼. 그 안에 뭐 점심 사 먹는 것도 뭐 어떤 걸로 사 먹었는지, 이 먹는 놈만 실컷 먹고 못 먹는 놈은 밥풀떼기도 하나 없다 그러면은 말이 돼? 영주시장 진짜 집행 이렇게 돼요? 무슨 덕을 그렇게 많이 봤다고 이렇게 하는가? 경북의 영주시가 특정 언론사에 과도한 언론 홍보비를 지급한 사실이 영주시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알려지면서 다수의 시청 출입 기자들이 한 60명, 70명에서 거의 등록된 사람이 한 100여 명 됩니다. 60명에서 90명 이런 사이에 들어있는데, 이런 대다수의 사람들이 전부 다 자기가 받았는 건 알지만은 남이 받았는 거는 몰랐는데, 이번에 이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가지고 100만 원, 200만 원, 50만 원 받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한 회사가 1억 3,600만 원이 갔는데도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붕괴해가지고 이 다수의 출입 기자들이 들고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영주시하고 영주시의회를 항의 방문해가지고 그 항의 서한을 전달하고, 앞으로 이 내 개인에게 돈을 달라는 게 아니다. 아? 내 개인인데 돈을 달라는 게 아니고 8억 5천만 원의 예산에 대해서 그래도 이게 격차가 있을 수밖에는 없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 기준을 갖고 어느 정도의 편차를 두는 것이 맞지, 사람을 이렇게 해서야 되겠나? 어? 그래서 이 항의 서한에는 이 불합리한 홍보비, 언론 홍보비를 그래도 좀 신경 써가지고 나누어 달라 하는 내용으로 시정 요구를 하면서 지금 이런 항의 방문을 한 사실이 있고, 또 여기에 보면은 <clears throat> 24일 날 이게 행정사무감사를 했어요. 행정사무감사를 하면서 특정 언론에 2022년도에는 전체 예산 8억 5천만 원 중에 1억 3,600만 원을 집행했고, 올해 23년도에는 총 예산 6억 8,900만 원 중에서 9,200만 원을 또 가져갔어. 어? 작년에는 8억에서 올해 6억 됐는 거예요. 그거 낮아졌는 것만큼 비례해가지고 줬는 건지 모르지만은 작년에는 1억 3,600만 원을 가져갔는데 올해는 9,200만 원 가져갔어. 다른 사람은 50만 원 가져갈 때. 에? 이게 나눔이 돼요? 에? 박남서 시장 대답 한번 해보라고요. 어? 뭐 기업 가니까 세면 빠르잖아. 대답해보라고요. 이렇게 집행됐으며 어떤 언론사는 고작 55만 원만 지급됐다는 사실도 알려지고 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어느 업체라는 거는 시의회에서 공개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편파적인 행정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이렇게 많이 나가는 돈이 밑에 직원들의 책임이라고 돌릴 수 있어요. 밑에 책임이 일어났으면은 시장인데 작살이 나겠지. 오늘 이제 이 방송 나가면은 시장이 아는 일 같으면은 야 그게 뭐 잘못됐다 그래노? 어? 뭐고 다 하는 거에 따라서 줬는 겐데 뭐 잘못됐다 그러노? 이러고 있을 게고, 시장이 모르게 이렇게 나갔다 그러면은 작살을 내지 안 하겠어요? 그거 보면 알지. 그리고 시의회는 이게 어차피 감사에서 이렇게 적발이 됐으니까 사실 확인할 수 있는 데까지 확인해서 어디까지 조치하는가 우리는 지금 두고 볼 지경이에요. 지켜봐야지. 그동안 소문에만 무성하게 떠돌았던 불공정한 언론 홍보비 지급 내역이 이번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사실이 밝혀지자 영주시 출입기자단, 응? 이 사람들이 영주시청과 영주시의회를 방문해가지고 불공정한 언론 홍보비 집행에 대해서 질타를 하면서 내 개인의 것을 많이 달라는 게 아니라 공평하게 집행 좀 해달라 하는 이런 내용으로 가서 얘기를 했어요. 이런 소식이 전해지자 S 언론사의 A 기자는 영주시 전체 홍보 예산의 16%를 특정 언론체에 밀어준 것은 어떤 이유로도 납득이 될 수 없다며 모든 지역 언론이 건강해야 지방자치의 근간인 풀뿌리 민주주의가 강화될 수 있지만은 영주시는 70여 개의 영주시 출입 언론사 가운데 특정 언론사만 지역 언론으로 생각하는 것인지 의심스럽다는 쓴소리를 날리고 있습니다. 더구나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영주시는 각종 축제 홍보비를 편성하면서 영주시 관광문화재단 등 영주시 산하출자기관을 통해서 언론사의 홍보비를 중복으로 지원했는 거 있다 이 말이야. 이게 아주 나쁜 범죄 행위가 아닐지 몰라. 이 영주시 관광문화재단 이사장은 또 영주시장이에요. 영주시장이나 영주문화관광재단 이사장이나 똑같아요. 한 사람이라고. 그러면서 영주시 본청의 것 타먹고 영주시 관광문화재단의 것 타먹고 이중으로 타먹었다. 이거는 나쁜 거지. 나쁜 거 아니야? 좋은 거야? 박남서 시장, 이 좋은 거야? 이렇게 해도 돼요? 어? 이에 영주시 출입기자단은 29일 부시장, 오늘이에요. 부시장실을 저도 갔었습니다. 29일 부시장실을 찾아서 전날 긴급 간담회를 거쳐가지고 20여 명의 영주시 출입기자 연명으로 작성한 항의 서한을 전달해서 더 이상 이제 침묵할 수는 없겠다는 그런 입장을 전하고 왔습니다. 뭐 사람 때려 죽일 그런 건 아니지만은 공평하게 기준 있게 그 예산에 맞춰서 50만 원대 1억 3,600만 원은 이 갭이 너무 크잖아. 어? 어떤 놈이라도 이 소리 들으면 기분 안 나쁠 놈이 어디 있노? 어? 박남서 시장, 당신은 이래도 기분 안 나쁘겠어요? 오늘 그 항의 방문단으로 있었던 기자단은 항의 서한을 통해 가지고 지역 언론은 올바른 지역 여론을 조성해 풀뿌리 민주주의를 강화하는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중앙언론 못지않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기에 지방자치단체 또한 건강한 지역 언론의 정립을 위해서 다양한 지원을 할 필요가 있다. 언론사별로 언론 홍보비 지급 내용의 전면 공개와 객관적이고 공평한 홍보비 기준을 수립해 줄 것을 강하게 요구하고 왔습니다. 여기에서 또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어느 개인이 돈 달라 한 건 아니야. 공평하게 내가 줄더라도 공평하게 해달라는 얘기야. 공평하게.
이어서 디지털 중심으로 언론 환경이 변화하는 시대에 조류에 부응해서 인터넷 언론에도 객관성이나 형평성이 있는 홍보비 지급 기준을 수립해 줄 것과 소수만 이용하고 있는 프레스센터, 기자실 전면 개편을 통해서 모든 언론인이 자유롭게 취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조성해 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어요. 전번에 프레시안에 최모 기자가 뭐 그거 가지고 자리에 앉으니까네 이거 네 자리 이거 내 자리 해가지고 나이가 아마 60, 70 된 사람들이 싸움질했어. 그래가지고 이 프레시안의 최모 기자는 부시장실 앞에 그 앉을 데가 없어가지고 신문지 쪼가리 놓고 그 앉아 있었다고. 그때 하면서 영주시가 했는 얘기가 뭐를 어찌 해보겠다 했는데 그게 공연불로 끝난 거야. 이 사람들이 이렇게 겁나는 사람들이야. 나도 지금 이 방송하고 내 목숨 부지할지 몰라. 겁난다고. 이에 대해서 오늘 그 송호준 영주 부시장은 언론인들의 입장을 청취한 후 언론 홍보비와 프레스룸 운영 문제는 오랜 기간 누적해온 부분으로 향후 개선할 점을 찾아서, 이 사람도 그래. 개선할 점을 하나 전번에 적시해 줬는데 지금 또 이렇게 또 희왕한 소리를 하는 거야. 아이? 뭐 아주 처음 나왔는 것 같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향후 개선할 점을 찾아 지역 언론이 그 홍보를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한편 기자단은 오늘 갔던 기자단 대표성이 있는 사람들 몇 사람 그 기자단은 영주시 의회 또한 영주시의 부적절한 언론 홍보비 집행을 감시 감독하지 못한 책임이 있다며 시민행복위원회를 방문해가지고 시민을 대표하는 시의원으로서 책임감 있고 언론 홍보비의 공평한 집행이 이루어지도록 힘써달라고 요청을 하고 왔다 이거예요. 전규호 시민행복위원장은 지방 언론이 살아야 지방자치 또한 꽃피울 수 있다는 점에서 그동안 시의원으로서 책임감을 느낀다 하면서 향후 더욱 철저한 의정활동을 통해서 집행부를 감시하고 견제해서 공정한 홍보비 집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다고 우리가 대답을 듣고 왔습니다. 영주시 언론 홍보비의 불공정한 집행 소식을 전해들은 주민들의 반응 또한 영주시와 영주시의회를 집중 성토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오늘도 지금 페이스북에 한 사람이 글을 올렸는데 성토의 장이 벌어졌어요. 영주 시민들이 벌어졌고 지금 또 어떤 부서에서는 어떤 부분에서는 현수막을 전 시내에다 한번 깔아보겠다, 피보겠다, 현수막 걸어보겠다 이러는데 지금 저희들이 그런 소식을 접하는 그런 곳곳은 조금 자제해 주시라. 아직도 지금 영주시장이 외국 출장 중이래 가지고 만나보지 못했는데 영주시장 얘기를 들어보고 그런 행동에 들어가도 좋겠다. 이렇게 지금 우리가 아는 부분에서는 그렇게 자제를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시민들도 분개하고 있어요. 아니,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이 들어도 이게 말이 돼? 이게 55만 원인데 55만 원 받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1억 3,600만 원을 받은 사람이 있어. 이 말이 돼 이게? 예? 시계 염통이 옳게 붙어 있는 사람은 오기를 나타내는 거지. 분개하는 거지. 이게 내일 아니라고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숫자의 나눔에 대해서 이런 나눔을 해서 되겠어요? 그래서 주민 H씨는 <clears throat> 우충무 시의원이 영주시의 오래된 불편한 진실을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지적한 것은 대단한 용기와 강단을 보여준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진짜 이게 지금 우리가 이 우충무 시의원을 통해 가지고 정말 이 알아야 될 것을 알기는 알았지만은 이게 지금 너무나 어마어마한 이런 사건을 들춰놔 가지고 이게 정말로 어떻게 이 우충무 시의원의 신변이 위험치 않을까 지금 자못 걱정이 되는 겁니다. 우리 영주 시민들도 이 우충무 시의원의 신변을 적극적으로 보호해 줘야 됩니다. 아, 겁납니다. 거기 기자실에 갔다 온 사람들은 원만한 떼짱이 있는 사람 아니고는 거기 갔다 오기 그렇게 힘든다 그래. 갔다 왔는 사람들이 얘기해 그래. 나는 아주 거기에 출입 자체를 안 해. 그거 뭐하러 가는데? 에? 아니 가가지고 뭐 거기에 지사 뭐 저쪽에 취재 자료 이 보도 자료 갖다 꼽아놓은 게 있으면은 가지고 나오면 그만이지. 그거 뭐하러 가는데? 잠깐 잠깐, 응? 90명 70명 되는 사람들이 거기 잠깐 잠깐 드나든 데지. 그다가 궁디 부채고 궁디에 빨째가 나도록 거기에 있을 그런 장소는 아니다 이 말이야. 영주시에서도 똑바로 하라고. 안 그러면은 기자실 이제 폐쇄해버리든지 대강당 그냥 쓰면 되지. 뭐가 필요 있어? 이따로 운영할 때는 폐쇄하고 대강당 그냥 빌려줘. 지금 이런 문제들이 영주에 일어나고 있는 거는 지난해에는 유충상 시의원이 국비 보조금 문제를 옳게 뒤집어서 한번 이 행정사무감사의 위험을 보이더니 이번에는 우충무 시의원이 이 언론 홍보비를 들춰가지고 이 지금 영주사회를 지금 바싹 지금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정말 이 우충무 시의원의 이 용기는 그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겁니다. 영주시의회에서도 우충무 시의원 신변보호에 만전을 기해 주셔야 하지만은 우리 영주 시민들도 혹이라도 주변 자기 눈에 띈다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충무 시의원의 신변보호를 꼭 해 주시는데 협조해 주실 것을 제가 부탁드립니다. 정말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돼요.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돼. 응? 55만 원 받는 놈이 있는가 하면은, 에이? 1억 3,600만 원을. 야, 영주시장도 진짜 참 강크다. 하여튼 기업가가 돼 그런지 어떻게 이런 편파적인 집행을 하고도 그렇게 넘넘하실까? 여기에 대해서 꼭 기자회견하고 꼭 이 사실에 대해서 전후 전말을 밝혀주실 것을 간곡히 촉구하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에이, 기분 더럽다.